파이브지 비주얼 뮤직 플랫폼 구축, 연내 취향 기반 추천 서비스 출시 씨제이 이엔엠 공삼오칠육공과 협력 확대, 이천이십이 년 유료 가입자 오백만. 지니뮤직이 이십이일 서울 마포구 누리꿈스퀘어 K라이브에서 기자 간담회를 열고 최첨단 아이씨티를 기반으로 한 미래형 비주얼 뮤직 플랫폼 비전을 발표했다. K라이브에서 인기 남성 보컬 그룹 스윗소로우가 홀로그램으로 재현한 유재하와 공연을 펼치고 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이일 지니뮤직 제공 는 연합뉴스, 서울 는 연합뉴스, 고현실 기자 는 이십이일 서울 마포구의 홀로그램 공연장 K라이브 무대 위로 음유시인 유재하가 모습을 드러냈다. 최첨단 기술로 재현해낸 유재하의 홀로그램 이미지였다. 무대에 선 홀로그램 유재하는 인기 보컬 그룹 스윗소로우와 대표곡 지난날을 함께 부르며 관객을 추억 속으로 이끌었다. 이날 첫 선을 보인 홀로그램 공연은 지니뮤직 공사삼육일공과 케이티 공삼공이공공 미래사업개발단의 협업으로 완성됐다. 지니뮤직은 이어진 기자 간담회에서 홀로그램 등 미래형 비주얼 뮤직 플랫폼을 기반으로 이천이십이 년까지 현 제위 두 배 수준인 유료 가입자 오백만을 보유한 국내 일 등 음악 플랫폼 사업자가 되겠다고 밝혔다. 지니뮤직 비전 발표하는 김훈배 대표, 서울 는 연합뉴스, 진현수 기자 는 김훈배 지니뮤직 대표가 이십이일 오전 서울 마포구 누리꿈 스퀘어 디지털 파빌리온에서 열린 케이티 지니뮤직 기자간담회에서 미래사업 전략 및 비전을 발표하고 있다. 제이아이엔 구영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김훈배 지니뮤직 대표는 케이티가 제공하는 세계 최초 파이브지 서비스에 얹을 미래형 음악 플랫폼을 준비하고 있다. 며 홀로그램 컬래버레이션 공연과 같은 실감형 서비스를 통해 고객들이 이전에 체험하지 못했던 음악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말했다. 이날 공연에는 고해상도 프로젝터로 바닥에 영상을 쏘아 사십오 도 각도에 설치된 대형 스크린에 투사하는 floating 홀로그램 기술이 적용됐다. 이천이십이 년까지 삼백육십 도 전 방향에서 볼 수 있는 차세대 홀로그램을 비롯해 파이브지 기반의 미래형 음악 서비스를 완성한다는 게 지니뮤직의 계획이다. 이를 위해 올해 연말까지 가입자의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지능형 추천 intelligence curation 서비스와 차세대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서비스 아이브이아이 지니를 선보인다. 내년 일 분기에는 씨제이 이엔엠의 최신 동영상 콘텐츠를 중심으로 지니 애플리케이션을 전면 개편한다.
또한 누구나 음악 서비스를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지니 오픈형 에스디케이 소프트웨어 개발 키트를 상반기 출시할 예정이다. 하반기에는 브이알, 가상현실, 에이알, 증강현실 기반의 홀로그램 서비스 지니홀로를 선보일 계획이다. 연내 선보일 intelligence curation은 취향이 비슷한 가입자끼리 묶어 콘텐츠를 추천하는 방식이다. 케이티의 인공지능 스피커 기가지니를 비롯해 클로바, 네이버, 빅스비, 삼성전자 등을 통해 제공될 예정이다. 지니뮤직 합병 전후 비교, 지니뮤직 제공, 아이브이아이 지니 서비스는 차량의 통신제어 장치, 씨씨오를 통해 도로 상황, 운행정보, 탑승자의 음악적 취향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음악을 제공한다. 예컨대 차량 정체로 운전자가 피로감을 느낄 때는 즐겨 듣던 노래 중 경쾌한 노래를 재생해준다. 지니 앱은 동영상 콘텐츠 중심으로 전면 개편된다. 대표적으로 씨제이 이엔엠의 인기 동영상을 모은 가칭 채널 지니 코너를 신설한다. 채널 지니를 보는 케이티 가입자에게 전용 데이터를 추가로 제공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다. 지니뮤직은 현 최대 주주인 케이티, 이 대 주주인 엘지 유플러스, 공삼이육사공, 여기에 씨제이 이엔엠과 협업을 통해 국내 음원 시장에서 독보적인 일 등 사업자로 자리매김한다는 게 목표다. 원동력은 씨제이 디지털뮤직, 엠넷닷컴과 합병 시너지다. 지니뮤직은 씨제이 디지털뮤직 합병을 계기로 올해 안에 씨제이 이엔엠이 제작 공급하는 음악 콘텐츠의 유통을 전담한다. 합병 기일은 시월 십일이며 합병 절차가 마무리되면 씨제이 이엔엠이 지니뮤직의 이 대 주주가 된다. 합병 이후 지니뮤직의 음원 유통시장 점유율은 가온차트 음원수 기준 삼십오 퍼센트로 멜론 삼십삼 퍼센트를 누르고 업계 일 위가 된다. 지니뮤직은 씨제이 이엔엠과 공동으로 콘서트, 신인가수 마케팅 등 다방면에서 협력할 계획이다. 장기적으로 지니 플랫폼과 연동한 씨제이 이엔엠 서바이벌 방송 투표 진행, 음악방송 등도 검토하고 있다. 김훈배 대표는 미래 음악 서비스의 핵심은 비주얼 콘텐츠라며 작년까지 에스엠, 와이지 등이 우리의 주주였기 때문에 다른 기획사에 투자하기가 조심스러웠지만 이제는 시장의 판이 바뀌었다. 씨제이 콘텐츠를 공동 활용할 수 있게 되면서 콘텐츠 파워가 생겼다. 고 설명했다.
김 대표는 씨제이 디지털 뮤직의 인력은 모두 수용할 것이라며 음원 유통에 이어 순이용자와 가입자에서도 일 위를 달성하겠다고 강조했다. 오케이케이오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이일 열한 시 십육 분 송고.